반갑습니다. 열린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시간이 되시고 또 말씀하실 내용이 많으신 분들은 댓글도 함께 하시면서 다른 분들과의 생각의 공유를 함께 하시는 시간이 가져주시면 어떠실까 싶습니다. 자, 오늘의 내용의 제목에서 보신 것처럼 친절한 행동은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결코 헛되지 않는다라는 내용으로서 친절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짧은 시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식당에 가서 또 레스토랑에 가서 식사를 할 때는 상당히 입맛에 대한, 미각에 대한, 음식 맛에 대한 부분을 뽑습니다. 그런데 가장 먼저 우선적으로 두는 것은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식당에 들어서기 전부터 나올 때까지 서비스에 대한 친절을 먼저 생각을 합니다. 기분 좋은 음식이 있더라도, 맛있는 음식이 있더라도 내가 느끼는 마지막은 맛있었다라는 감정보다는 내가 가지고 받았었던 친절이라는 것이 더 기억에 오래 남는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음식을 먹는 순간은 짧지만 내가 머무르는 시간은 더 길고 그 시간 동안에 내가 느낀 친절에 대한 감정은 오랫동안 간직이 되기 때문입니다. 친절의 사전적 의미를 사람은 대하는 태도가 매우 정겹고 고분고분한 행동을 말한다고 합니다. 누군가의 입가에 미소가 번지고 가슴을 따뜻하게 하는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그러한 행동을 뜻한다고 볼 수 있죠. 어떠한 경우라도 인사는 부족하기보다는 지나칠 정도로 하는 편이 좋다라고 얘기합니다. 안녕하세요, hello 하면서 웃음을 짓는 정도의 이것은 지나침이 많아도 부족하지 않고 좋다라는 소리죠. 세계적인 대문호 톨스토이가 한 말입니다. 인사는 존경, 친애, 우정을 표시하는 하나의 방법이죠. 인사를 나누면서 우리가 명함을 하나 주면서 이 사람의 매너, 이 사람의 모습, 얼굴 표정, 또 말의 억양 상당히 기억에 남고 그것이 첫 느낌을 갖게 합니다. 우리가 보통은 친절하다고 하는 사람에게는 짜증을 낼 수 없고 친절한 말 한마디에 머리끝까지 뻗쳤던 뚜껑이 열렸다 그러죠. 화가 눈 녹듯이 녹아내리기도 합니다. 친절은 손님의 지갑을 더 열게 하고 또 심한 경우는 팁이 먹은 값보다 더 나오기도 하죠. 그것의 열쇠이기도 합니다. 상대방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되는 원천이기도 하고요. 피곤함을 날려버리는 우리의 청량제 역할도 합니다.
친절하다는 것은 태생적으로 타고난 것이 아니죠. 열심히 노력하고 내 몸에 쌓고 배워야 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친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친절은 우리가 연습이 필요합니다. 드라마의 배우 또 영화의 배우들이 말하는 데에 말의 전달을 투명하게 하고, 아나운서들은 정확한 발음을 하기 위해서 이 안에다가 펜슬 같은 필기도구를 물고 발음 연습을 합니다. 모델들은 워킹 연습을 하죠. 어떻게 걷느냐, 또 어떻게 걸음걸이의 당당함을 표시하면서 내가 보여주고자 하는 패션, 그리고 나의 모습 속에서 상대방에게 의도를 전달하느냐 연습을 합니다. 친절한 목소리, 표정, 제스처 등이 친절을 이루는 요소라고 한다면 이를 생활화하기 위해서는 부단히 노력이 필요하다는 증거입니다. 친절은 유형인가요? 무형인가요? 무형이죠. 눈에 안 보이는 자산입니다. 주 오 일 근무의 정착으로 인해서 여행이 일상인 요즘 여러분들 관광지를 갑니다. 비싼 돈을 들여서 어렵게 예약을 해서 좋은 패키지를 통해서 가거나 아니면 배낭여행을 가고 아니면 일 대일 관광을 갑니다. 찾는 사람들이 많은 가장 오래된 지역을 가서 관광을 할 때에 우리들의 기억 속에 오랫동안 기억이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 관광지에 있었던 view, 그리고 내가 타고 갔었던 교통수단, 같이 갔었던 사람들과의 추억 물론 남습니다. 그런데 아름답고 수려한 관광지의 경관이나 새로운 경험은 잠시 기억 속에 머물지만 정이 묻어나는 말투, 그곳에 있었던 사람들의 표현, 그리고 친절도, 그에 대한 내용이 더 기억에 남지 않습니까? 어느 지역에 가서 국수 한 그릇을 먹고 유명하다 그래서 순댓국을 하나 먹으면서도 그 순댓국을 내어주던 할머니의 모습, 또 그 할머니의 친절한 표현, 말투, 그것이 더 기억에 남지 않습니까? 어느 지방 도시를 가서 유명하다는 호떡을 사 먹었는데 호떡 맛은 당연히 좋을 거라 기대를 했기 때문에 찾아갔는데 그 호떡을 내어주는 이 사람들의 친절과 정성이 더 기억에 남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그곳을 방문하고자 싶은 그러한 생각이 우리가 들면서 생활하는 우리의 모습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의 자신의 행복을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의 하나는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 또한 우리들이 살면서 필요로 하는 거죠. 수많은 연구에서 친절과 관대함은 더 큰 삶의 만족도, 끈끈한 인간관계, 건강한 몸과 마음 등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관대한 사람들은 더 오래 산다고 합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주는 행복은 긍정적 피드백 순환을 또 시켜준다고 합니다. 즉, 긍정적인 감정은 더 많은 관대함을 불러일으키고 결과적으로 더 큰 행복을 불러오는 이런 서큘레이션이 된다는 거죠.
자, 제가 하나 얘기를 드릴 텐데 오랜 동안 내려오는 얘기입니다. 이 내용을 들어보시고 무엇이 결과적으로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였고 결과적으로는 친절했던 사람은 어떤 대가를 받았는지 그 내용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미국의 필라델피아에 있는 작은 호텔의 지배인인 볼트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밤새 호텔을 지키고 있으면서 이 사람은 자기 나름대로의 지배인, 매니저의 역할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한밤중에 비에 흠뻑 젖은 노부부가 방을 얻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오늘은 방이 다 찼습니다. 라고 이제 이 사람이 얘기를 했죠. 이 볼트는 지친 노부부에게 몸을 닦을 수건과 자신의 방을 대신 내어주고는 자기는 의자에서 눈을 붙였다고 합니다. 즉, 방은 다 찼기 때문에 내어줄 방은 없지만 자기의 머물고 있는 자기 방을 내주면서 노부부이기 때문에 비에 흠뻑 맞았기 때문에 몸을 닦을 수건과 그에 대해서 친절도를 베풀면서 자기는 그냥 의자에서 눈을 붙인 거죠. 노부부는 다음날 호텔을 나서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당신처럼 친절한 사람을 위해서 큰 호텔을 지어야겠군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년 후에 볼트는 노부부에게서 뉴욕으로 가는 비행기표를 전달을 받았습니다. 뉴욕에서 만난 노부부는 볼트를 뉴욕에서 가장 크고 화려한 호텔로 데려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당신을 위해서 지은 호텔입니다. 당신이 이 호텔의 총지배인입니다. 이렇게 해서 지방의 작은 호텔 지배인이었던 친절한 볼트는 윌도프 아스토리아의 초대 총지배인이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윌도프 아스토리아는 뉴욕에서 가장 아름다운 건축물로 인정을 받고 있으며 세계 각국 대통령과 총리들이 묵는 뉴욕 최고의 호텔로 알려져 있습니다. 볼트의 친절은 작은 것이었지만 노부부에게는 커다란 편안함을 주고 나름대로의 한 단계, 두 단계, 세 단계가 업데이트된, 업그레이드가 된 포지션과 그에 관한 수입도 더 많아졌겠죠. 볼트가 베푼 작은 친절은 다시 그에게 커다란 친절로 되돌아온 것입니다. 친절의 또 다른 이름은 어쩌면 존중, respectation이 될 수도 있겠죠. 친절에 대한 평가는 나 자신이 아니라 상대방임을 기억하는 지혜가 필요한 요즘입니다. 요즘 같은 팬데믹, 엔데믹 이런 시기 때에 물가는 오르고 집 사기는 힘들고 각박한 세상 속에서 밥값 한 번 내기에는 밥값이 너무 올라가고 있는 직장인들, 이러한 분위기의 모습 속에서 누구나 얼굴을 찡그리고 있죠. 어차피 찡그려도 같은 결과 나오고 안 찡그려도 같은 결과가 나온다면 여러분들은 마음속에서 좀 더 평안함을 찾으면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노력을 해서 보여주는 나의 친절, 존중, 이런 모습을 한번 연습해 보시면 어떨까요? 그렇게 되면 상대방이 보기에도 나는 여유스러운 사람이 될 수 있고 다른 사람보다는 좀 더 여유로운 모습으로서 대인배라는 모습을 볼 수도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젊은 분들이라면 이제 삼, 사십 대에 막 직장 생활을 하면서 미래를 위해서 도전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나의 실력, 나의 능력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한 단계가 더 포함이 된 친절, 여유, 이런 단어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들한테는 정말 최고의 지혜가 있는 생활의 모습이 아닐까 싶어 봅니다. 어떠셨습니까? 여러분, 별거 아닌 것 같죠? 연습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 연습에 대한 방법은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소소한 일상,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나누는 일들, 감사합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여유, 그리고 나의 모습 속에서 보여주는 내 페이스에서의 미소, 요 세 가지만 먼저 연습을 해보신다고 해도 이미 성공을 하시는 게 아닐까요? 자, 오늘도 열린 이야기와 함께 끝까지 영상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조금이라도 노력해서 얻어질 수 있는 이 귀중한 시간이 되신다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신다면 저는 더없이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얘기와 다른 주제로서 함께 여러분들과 세상 사는 얘기를 짚어보겠습니다. 열린 이야기였습니다. 건강하십시오.